어서오세요. 테리의 명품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최근에 인스타 스토리에 구독자 대신 골라드립니다 하고 우물을 올렸었는데요. 어떤 걸 해야 될지 고민이 많은 텔꾸들이 엄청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 질문을 읽어보고 구독자 대신 골라드립니다. 구대골! 오늘 구대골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바로 첫 번째 고객님부터 만나보실게요. 전세금 빼고 월세로 들어가는데 남은 돈으로 둘 중 뭐 살까요? 고객님이 사진도 보내주셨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 <laughs> 포르쉐 타이칸 터보 S, 비엠더블유 엠포. 전세금을 빼고 차를 사겠다. 남자분들이 되게 비엠더블유를 좋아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포르쉐를 더 좋아해요. 캐주얼하고 편한 맨투맨 패딩 룩 이런 룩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겉셀도 많이 찍으시고 셀카 찍는 걸 즐겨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전기차를 충전하는 모습이 안 어울릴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비엠더블유의 이 형광 그린 앞에서 멋지게 사진 찍는 게 더 어울리실 것 같아요. 자, 다음 고객님. 평소 잼민이 스타일로 옷을 입는데 중요한 자리에 갈 때 입을 옷이 고민이에요. 결혼식을 자주 가지는 않아서 평소 안 입는 스타일의 옷을 사기가 고민된다. 근데 저도 사실 평소에 잼민이 스타일로 입어서 저랑 같은 고민을 하시는데, 아, 평소에 진짜 잼민이 스타일이네. 나갔네. 캐주얼하고 편하고 그런 룩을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이 마뗑킴 트위드 셋업은 평소에 즐겨 입지 않은 스타일이실 것 같아서 한 번 입고 옷장에서 안 나올 것 같아. 근데 스컬프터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결혼식 룩으로는 어떡하지? 그리고 마뗑킴 트위드 셋업은 약간 화이트 계열이라서 결혼식 때 입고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그거잖아, 민폐하게. 얼굴이 예뻐서 이거 입고 가면 안 돼, 안 돼. 근데 이 트위드로 블랙을 방금 제가 사진을 봤는데 별로야. 안 이뻐. 진짜 여성스러운 룩을 입고 싶다 하시면은 그로브에서 약간 컬러 있는 셋업을 사는 것도 추천드리고요. 아니면은 그냥 박시한 자켓을 원피스로 입는 게 어떨지, 거기에 그냥 부츠 신어도 되고 운동화를 신어도 되고 돈 아까우니까 어울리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다음에는 언니, 이번 에프더블유로 나온 슈프림 시어링 식스 패널 이어플랩 하늘색 살지 브라운 살지 세상마상에 너무 고민돼요. 오, 사진 보내주신 분이 너무 힙하시고 peppy인데? 예쁘신데요? 근데 보니까 약간 하늘색을 좋아하시네. 이 어플로 쓴 모자마저도 하늘색이에요. 저는 약간 새로운 거를 도전하자 이런 것보다는 내가 잘하는 걸, 내가 잘 어울리는 걸 더 부각해서 나의 장점을 더 살려보자 약간 이런 주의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하늘색 안전빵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슈프림이면은 이, 삼만 원 가격은 아니잖아요. 다음 고객님, 도쿄 여행 갈 때 입을 코디 어떤 가방이 어울릴까요? 코디 사진을 보내줬어. 너무 귀엽다. 어떡해. かわいい. 근데 옷을 너무 잘 입으셨다. 컬러를. 나 컬러 매칭 진짜 못하는데. 일단 화이트도 휘뚜루마뚜루이기 때문에 화이트도 어울릴 것 같은데 코디해주신 룩에는 이 앙고라 베레모가 그린이어가지고 올리브 컬러가 더 어울리실 것 같아요. 근데 이 가방 되게 예쁘다. 저도 따라 사도 되나요?
<laughs> 나도 살래. 자, 다음 고객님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가젤 나왔다. <laughs> 가젤 색깔 추천해줘요. 오, 탈색 머리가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? 이 머리 색깔 진짜 내가 좋아하는 머리색인데. 뭔가 탈색모에 어울리는 파스텔 톤? 이런 컬러를 추천해주고 싶어요. 이 민트 색깔 그거랑 회색 그레이 컬러? 제일 어울리는 컬러는 민트색이 잘 소화해주실 것 같아요. 근데 이 그레이 톤에 이걸 왜 골랐냐면 굽이 좀 높아서 또 예쁘잖아요. 신으면 다리도 길어 보이고. 둘 중에 하나 하셨으면 좋겠어요. 둘 다 예뻐. 나도 사야겠는데? 블루에 꽂혀서 고민이에요. 누나 영상 때문에 가젤 resell가 올랐잖아요. <laughs> 이 셋 중에 저 무조건 가젤이죠. 가젤남. 사진을 보니까 가젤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요? 흰 티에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남자네. 여기에 가젤 딱 신으면 멋있을 것 같아요. 다음 고객님, 이번 봄에 어울릴 가방 추천해주세요. 샤넬 라지 백팩 vs 보테가 베네타 카세트백. 이 백팩 어디서 사나요? 이거 씨가 말랐던데? 이거 살 수 없어요. 크림에 있긴 한데 몇백만 원이 뛰었던데? 일단 구하기 힘들어서 추천하지 않고요. 사신다고 하면은 정말 부럽다. <laughs> 나도 한 번만 매자. 근데 평소 스타일이 깔끔하고 어두운 컬러를 많이 입으시는 것 같은데? 카세트백도 좋아하거든요, 저 이거. 근데 이 백팩 잘 어울리시겠다. 어떡해. 구하기 힘든데. 다음 고객님, 발렌시아가 엑스에스 르카골 블랙 살까요? 스무 살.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평소 스타일이 단정하고 깔끔하고 여성스러우신 것 같아요. 근데 발렌시아가 르카골 백은 살짝 힙한 느낌으로 매야 더 어울리실 것 같긴 한데 요즘 르카골 백을 많이 매다 보니까 사고 싶다 이렇게 고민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평소 스타일에는 그렇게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. 차라리 다른 백을 사시는 게 더 많이 매실 것 같아요. 셀린느나 프라다, 보테가 이런 가방이 더 어울릴 것 같아요. 다음 고객님, 닥터마틴 벡스 롱부츠 살까요? 나이키 에어포스 발렌타인데이 살까요? 평소에 옷을 입고 다니시는 거 보니까 핑크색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그다음에 롱 팬츠를 자주 입으시는 거 보니까 부츠보다는 발렌타인데이 나이키 에어포스를 사시는 게 더 많이 입으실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발렌타인데이 이거 안 사요. 귀엽긴 한데 데일리로 신기에는 살짝 제한이 있을 것 같아서 가젤 핑크는 어떠신지. 나 가젤 사랑하네. 가젤에 보면은 연핑크 진짜 귀여운 거 있거든요. 그거 추천드릴게요. 다음 고객님, 뉴발 구십구 시리즈 vs 아디다스 가젤 vs 삼바 비건. 평소에 컬러를 잘 매칭하시고 완전 쨍한 컬러보다는 살짝 톤 다운된 컬러, 파스텔? 이런 컬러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핑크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핑크 곤듀. <laughs> 저는 일단 뉴발 구십구 시리즈보다는 가젤이랑 삼바 비건 중에 고민을 하셨으면 좋겠는데 이 삼바 비건 화이트를 추천할게요. 왜냐면 제가 갖고 싶어요. 대신 신어주세요. <laughs> 삼바 비건 사실 근데 비싸요. 일본 가서 사려고 했는데 딱 하나 남은 거예요. 이백구십. <laughs> 다 resell가 때문에 비싸서. 아니 근데 가젤 색깔 있는 거 신으시면 잘 신으실 것 같아요. 핑크 가젤을 추천할게요. 그러면 진짜 잘 신으실 것 같아요. 핑크 가젤 벌써 두 번 추천했어. 다음 고객님. 아! 제가 좋아하는 디펜더가 나왔습니다. 발렌시아가 디펜더 무슨 색 살까요? 저도 진짜 엄청 고민했거든요, 매장에서. 너무 이뻐서. 되게 패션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.
셀카보다는 패션 이런 게 잘 나오게 거울 셀카도 찍으시고 잘 찍으시는 것 같아요, 사진을. 사실 저는 블랙을 할지 베이지를 할지 엄청 고민을 하다가 블랙을 했는데 블랙이니까 당연히 여기저기 잘 신긴 한데 사실 밝은 색깔을 또 하나 사고 싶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좋은 점이 굽이 진짜 높아요. 키가 한 팔 센티미터는 커지는 것 같아요. 칠, 팔 센티미터. 근데 옷을 평소에 어둡게 입으시지 않고 밝게 입으시는 거 보니까 베이지 아니면 아이보리 사시면 잘 신으실 것 같아요. 근데 베이지보다는 살짝 아이보리가 신을 수 있는 폭이 더 넓다 보니까 아이보리를 추천하겠습니다. 다음 고객님, 아크네 체크 머플러랑 기본 머플러 둘 중 뭐 살지 고민돼요. 잘생기셨는데? 커피 마시면서 이렇게 <laughs> 남친 자리인데? 근데 평소에 약간 어둡고 깔끔한 패턴이 없는 옷들을 잘 즐겨 입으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체크 머플러 하시면은 포인트로 잘 매실 수 있을 것 같은데 평소에 깔끔한 걸 원하시니까 기본 머플러로 사시는 게 어떠실까요? 블랙은 아니고 살짝 베이지나 그레이 이런 톤으로 해서 이 위에 이렇게 매치해주시면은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. 다음 고객님, 봄 신발 사려는데 추천해주세요. 야스히로 피터슨, 캔버스, 로탑 스니커즈, 내추럴 vs 아식스, 젤 소노마, 프렌치 블루. 저는 야스히로 신발 이 컬러 사고 싶거든요. 왜냐면 지디 오빠가 신어가지고. 근데 비싸요. 팔십만 원, 구십만 원까지 가격 올랐거든요. 야스히로를 그 정도 주고 왜 사? 그래서 안 샀어요. 이렇게 다들 회피야. 근데 평소에 신발을 보니까 이 아식스 느낌의 신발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이 아식스 찰떡일 것 같은데? 평소 스타일에 잘 어울리시고 즐겨 신는 것 같아서 이걸 추천드릴게요. 다음 고객님, 스투시 후드랑 같이 신을 신발 사려는데 골라주세요. 살로몬 제품 중에 고민 중이시구나. 오, 몸매가 왜 이렇게 좋아? 다리가 엄청 얇으셔가지고 섹시하셔서 블랙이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. 평소에 입으시는 옷 스타일도 블랙이랑 훨씬 잘 어울리실 것 같고 블랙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다음 고객님, 에어팟 맥스 색깔 추천 좀요. 평소에 가디건이나 톤 브라운? 깔끔하고 댄디한 스타일의 옷을 즐겨 입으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훈훈한 훈남 그런 느낌이라서 깔끔하고 분위기 있는 블랙 에어팟 맥스를 추천하겠습니다. 자, 다음 고객님, 제가 폰 케이스를 골라드릴게요. <laughs> 이게 사진이 다 거울 셀카예요. 폰 케이스가 중요하죠. 거울 셀카를 잘 찍으시는 분들은. 보니까 폰 케이스도 그렇고 여기 가디건도 그렇고 스트라이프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귀여운 곰돌이가 스트라이프 티를 입고 있거든요. 저기 위에. 함께 스트라이프 티를 입고 거울 셀카를 찍으면 너무너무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곰돌이를 추천하겠습니다, 저는. 네, 다음 고객님, 젠틀몬스터 선글 추천해주세요. 이브 공일 vs 로코코 더블유 투. 아, 너무 예쁜 고객님이 이렇게 사진을 보내주셨네요. 아이보리 컬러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근데 블랙 컬러도 잘 어울리시는데? 근데 저는 사실 이브 공일 이 디자인을 더 좋아해요. 동글동글하면서 귀엽잖아요, 뭔가? 포켓걸 느낌이 약간 귀여운 느낌이잖아요. 그래서 이 동글동글한 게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. 옆에 이렇게 보면은 안경테에 별이 이렇게 세 개가 박혀있는데 이게 귀여운 것 같아요. 또 이게 다른 컬러도 있을 거 아니야. 블랙도 잘 어울리실 것 같고 화이트나 아이보리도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. 다음 고객님, 두 개 다 사고 싶은 색상인데 둘 중에 뭐가 더 어울릴까요? 골라줄게요. 이 모자 쓰고 이거 목도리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
보니까 여기 옷 컬러들이 다 노란 계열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자켓도 꾸구리도 다 베이지여가지고 노란색이 더 잘 어울리실 것 같아서 저는 이 화사한 노란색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마지막 고객님, 롱부츠 사려고 하는데 어떤 거 사면 좋을지 추천해주세요. 사진을 볼게요. 평소에 되게 차분하고 단정하고 깔끔하고 사랑스러운 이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일단 일 번이랑 사 번 탈락! 삼 번 부츠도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저는 이 번 부츠를 추천드릴게요. 입으신 자켓에다가 코디하시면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. 처음으로 구독자 대신 골라드립니다 해봤는데요. 구독자분들 옷이랑 예쁜 얼굴도 구경하고 소통한 느낌? 그래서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서 다음에 또 한번 이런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즘에 댓글이 많이 달리더라고요. 테리 살쪘냐고. 살쪘어요. <laughs> 인생 최대 몸무게거든요. 다이어트 질문이 진짜 많았는데 저도 다이어트를 해야 돼요. 이제 곧 봄이 오고 여름이 오잖아요. 보조제 이것저것 한번 제가 먹어보고 괜찮은 것들을 한번 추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곧 올릴 테니까 기다려주세요. 오늘 제가 열심히 골라드렸는데 질문해주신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하고 감사해요. 다음에도 또 구대골 많이 찾아주세요. 안녕!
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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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. I just wanna have fun. Come and pick me up, meet me at the spot. Up all night.